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능 완성 6강의 3, 4, 5번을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학교에서 수능 완성 진도를 나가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요. 혹은 수능 특강을 아직 나가는 학교도 있을 겁니다. 수능 완성 진도를 저희 학교에서는 1강부터 쭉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6강을 맡았습니다. 이 6강을 보다 보니까 어휘추론 파트죠. 3, 4, 5번이 비교 대조 지문이더라고요. 특히 이 비교 대조 지문은 어휘 추론 문제에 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려고요. 3, 4, 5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 읽지 않을 거고요. 앞부분에 몇 문장만 읽고 패턴만 파악하는 그런 식의 짧은 강의를 진행을 해볼게요. 3번입니다. 3번 경제 지문이죠. 경제 지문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장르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경제 지문이 나오면은 이 영어 지문에서 딱히 이렇게 경제학 이론에 대해서 뭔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경제 지문을 읽고 문제를 풀어나갈 때 사실 영어 지문은 배경 지식을 활용하는 게 아니고 논리로 푸는 거거든요. 근데 경제 지문이 나오면은 기본적인 경제 지식이 없으면은 지문 내용 자체를 이해하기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영어 수능 영어 영역에서는 너네 이거 당연히 알고 있지. 그럼 경제학 지문 좀 내볼게 하면서 좀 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배경 지식이 있어야 경제학 지문을 좀 이해하기가 좀 쉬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뭐 장르보다 뭐 예를 들어서 환경이라던가 그냥 일반적인 인문 지문이라던가 이런 거보다 딱 경제가 나오면은 약간 좀 어려운 측면이 있더라고요. 자, 한번 같이 볼게요. Particular allocation of economic resources, like that of other resources, has consequences for productivity and future output. 첫 번째부터 어렵죠. 첫 번째 문장이 굉장히 추상적인데요. 일단 allocation 이란 단어 보시겠습니다. allocation은 분배입니다. 비슷한 말로 distribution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쪽. 그래서 둘 다 이제 분배하다, 배분하다 이런 뜻이고요. 한번 해석을 해보면은 특정한 경제적 자원의 분배가, 중간에는 생략할게요. has consequences, 어떤 결과를 가져오다 정도로 해석할까요? 생산성과 미래의 산출물이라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경제 자원을 분배했을 때 그거는 생산성과 산출물로 이어진다는 거죠. 이런 내용에 대해서 너무 파고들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output, 이 산출물이라는 것은 다시 배분이 되는데 payment는 지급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회사에서 pay를 받는다고 하죠. 급여를 pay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payment, 지급 혹은 급여라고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산출물이라는 것은 그 생산 요소의 오너, 소유주에게 Pay, 즉 급여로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미래의 추후의 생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인센티브는 유인책이죠. 혹은 동기부여책, motivation을 시키는 어떤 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출물이라는 것은 추후의 생산에 아주 중요한 보상이 된다. 자, 그러면 요까지 읽었을 때 뭔가 기본적인 경제의 어떤 원리를 설명하는 것 같아요. 맞죠? 이런 부분이 좀 어렵죠? 그래서 원래 내가 경제적 지식이 좀 있는 친구라면 이런 것들 좀 그냥 쉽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우리는 이걸 읽으면서 계속해서 뭐랄까? 이 내용에 집중을 하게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게 어휘추론 문제잖아요. 그래서 어휘추론 문제에서 이렇게 어려운 지문이 나왔을 때는 너무 내용에 몰입하기보다는 긍정, 부정으로 지문을 파악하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1번 선지 어떻게 판단할까요? 산출물은 생산 요소의 소유주에게 distributed as payment, 급여로 지급이 되고 그리고 이게 중요한 추후의 생산에 있어서 유인책이 된다고 했을 때 지금 전체적인 문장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왜냐하면은 내가 만들어낸 산출물이 나에게 돈으로 지급이 되면, 어떤 보상으로 지급이 되면 그게 미래의 생산에 당연히 인센티브가 되는 거지 만약에 인센티브에 부정적인 단어가 들어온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문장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플러스로 가면 플러스 단어가 오고 마이너스로 가면 마이너스 단어가 와야 된다. 요렇게 쉽게 이분법적으로 파악을 하십시다. 그래서 모든 영어 지문이 그렇지만 특히 어휘 추론 문제는 이분법적 사고가 특히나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긍정의 흐름으로 갈 시에는 긍정의 단어를 쓰고 부정의 흐름으로 갈 시에는 부정적인 단어를 쓰는 게 우리의 이치에 맞습니다. 근데 어휘 추론 문제를 낼 때는 긍정 문제, 긍정의 단어 자리에 부정을 넣거나 부정의 단어 자리에 긍정을 넣어서 답을 만드는 게 어휘 추론 문제의 출제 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센티브에 만약에 부정적인 단어가 들어갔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게 있을까요? distraction, 방해, 뭐 이런 게 들어가면 이거 이상하죠. 그래서 맞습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however, sectors have different inclination to consume, save, or invest their income. 그 섹터이라고 하면은 영자 신문에 주로 나오는 어떤 영어 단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사회의 여러 부문을 뜻합니다. 우리 사회에는 정치, 외교, 뭐 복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서가 있죠. 그런 부서, 부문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 여러 부문들은 서로 다른 경향성, 어려운 단어죠. tendency의 어려운 버전, inclinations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여러 부문들은 서로 다른 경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의 수입을 consume, save, invest하는, 소비하고 저축하고 투자하는 서로 다른 경향성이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지문은 조금 많이 읽을게요. 왜냐면 비교 대조 지문이 좀 중간에 나와가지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사람이 미리 언지를 주고 있군요. 내가 sectors를 소개할 건데 얘네가 서로 다른 inclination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sectors가 두 개 이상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sectors를 먼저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여기 some 앞에 2번 적어볼까요? 그래서 if부터 stimulated까지 어떤 특정한 섹터를 설명을 하고 그 뒤에 some sectors부터는 좀 다른 측면의 sectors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 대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은 요거는 지금 서론 뽀개기가 아니고 그냥 거의 다 읽게 되겠네요. If those that invest their income productively. 자, 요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어휘 추론 문제, 이 문제의 포인트는 productively라는 단어입니다. 요게 나중에 unproductively로 비교 대조를 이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들의 수입을 생산적으로 사용, 투자하는 sectors, those는 sectors입니다. 부서들이 만약에 많은 몫의 아웃풋을 받는다면은 미래의 생산은 아마도 증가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긍정적으로 가고 있죠? 뒤에 보니까 증가한다고 하니까 그럼 productively 맞는 거죠. 생산 그들의 수입을 생산적으로 사용하며 미래의 생산이 증가한다. 이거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세요. 긍정 긍정으로 가고 있구나. 내용에 몰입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거 원문 보지 않은 이상 뭔 내용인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또 어떤 sectors가 있냐면은 if those sectors that spend all their earning get more income, 그들의 어떤 수입, 요 income하고 earnings는 같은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들의 수입을 전부 다 써버린 그런 부문들이 get more income, 더 많은 수입을 얻는다면 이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이죠. 이 내용을 판단하지 마세요. 그냥 긍정 부정이지만 그럼 총 수요가 증가될 것이고 그러므로 다른 이에 의한 투자도 계속 긍정으로 가야 되죠. stimulated, 자극되다.
대표적인 긍정성을 가지고 있는 영어 어휘 중 하나입니다. stimulate, 동기부여하다, 자극하다, 활성화시키다. 맞죠? 자, 요까지가 긍정적인 내용입니다. 긍정적으로 잘 굴러가고 있는 부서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런데 이런 부서들만 있는 건 아니겠죠? 또 어떤 부서들이 있냐? Some sectors will only hold their income or invest it unproductively. 몇몇 부문들은 그들의 수입을 오직 저축, 축적만 하고 그 다음 그거를 비생산적으로 사용한대요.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연결사 however이나 on the other hand, in contrast 이런 게 없이 단어의 그 부정성으로 역접을 지금 시키고 있는 거예요. 비교 대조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런 지문 잘 보셔야 됩니다. 꽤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긍정에서 부정으로 넘어왔어. 아까는 내가 긍정적으로 자기의 투입을 사용하는 어떤 부서들을 설명했는데 이번엔 비생산적으로 자기 수입을 사용한대. 그러면 전체적인 쓰이는 단어가 부정으로 가야 되는데 4번에 promote가 웬 말입니까? 그래서 4번이 답이죠. 자, 볼게요. 비생산적으로 자기의 수입을 사용하면 만약에 이러한 부서들이 significant in the economy of developing country, 개도국의 중요한 significant 중요한 부서라면은 그 부서는 아마도 경제적 발전을 저해할 것이다. 뭐 decrease 이런 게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promote는 뭡니까? 대표적인 긍정성을 지닌 단어입니다. 증진시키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할 거고요. 원래는 이제 앞부분에 서론 뽀개기이기 때문에 앞부분만 읽고 비교 대조가 드러나면 체크만 하고 넘어가는 강의 컨셉인데 지금 이게 좀 중간에 있는 바람에 좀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지문은 그래도 중요하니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첫 번째, 어휘 추론 문제를 풀 때는 내용에 몰입하기보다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긍정이면 긍정의 단어가 쓰여야 하며 전체적인 분위기가 부정으로 흘러가면 부정의 단어를 써야 된다. 네, 요거 기억하시고 두 번째, 어떤 영어 지문을 연결사가 없이 단어의 긍정, 부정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글의 흐름을 바꾼다. 요거 오늘 배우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